할렐루야. 사순절 어, 서른다섯 번째 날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 중에 사십오, 사십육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여러분, 어, 교회가 교, 기도하는 집이 되지 않으니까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기도하는 사람이 되지 않으면 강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강도는 빼앗고 욕심부리고, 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남보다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겠죠. 그렇다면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고, 믿는 사람이고, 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꾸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아무에게나 하나님 나라 꿈을 꾸는 꿈이 꾸어지진 않을 거예요. 어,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에, 꿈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화를 해봐야 어, 그 사람을 알아갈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죠. 어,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하는 집이다가 아니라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이 말씀은 뭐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게 됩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니까 믿, 믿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죠. 그러니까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나에게 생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거든요. 성령님이 나에게 임하셔서 예수님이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믿어지니까 예수님이 나 때문에, 나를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일주일 동안 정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서, 대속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살아가셨다는 것이 정말 믿어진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것이 그냥 인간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 때문에, 나를 위하여, 나의 죄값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이 믿어진다면, 여러분 믿어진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미, 믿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전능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요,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 그냥 아, 나 기도 좀 해야지 하고 기도가 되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성령님으로 임하셔, 성령님이 임하셔서 기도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될지 몰라요. 근데 성령님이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뭐 하신다고요? 간구하신다고요. 그러니까 그 간구하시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 보니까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되는 것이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들은요, 이제 예수님이 거할 처소가 된 것이지요. 그래서 성도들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성령님을 믿으십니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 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으심을 믿고 또 그분은 전지전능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들을 응답하신다고 하신 그 말씀을 믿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 기도한다는 거예요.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님들이 점점 점점 기도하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를 알려, 알리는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 그때 우리 사모님 한 분이 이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의 장점은 정말 기도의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어, 자신의 기도도 힘이 더 생겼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어, 저는 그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님들이 어, 기도에 불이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나는 예수님이 거할 처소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기도하는 집이다. 집이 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으니, 나의 구주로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으로 말씀으로 임하셨으니 이제 나는 강도의 소굴이 아니고 기도하는 집이다. 집이 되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이 고난주간의 시작을 정말 기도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예수님, 오늘도 예수님 기억하며 하루 종일 예수님 생각하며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기 원합니다. 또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길 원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길 원하며 정말 주의 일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하는 마음이 여러분 안에 풍성히 흘러서 정말 오늘도 기도하는 하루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믿어지니까 어, 기도하게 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꿈을 주십니다. 하나님, 성도는 하나님 나라를 꿈꿉니다. 어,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임하기를 꿈꿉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꿈꿉니다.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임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성도의 삶 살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연약하지만, 오늘도 죄인이고 오늘도 원수와 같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사오니 아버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하여 오늘도 기도하는 집이 되어서 기도하는 처소가 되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온전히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집이 되지 않으면 강도의 소굴이 될 수 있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지 않으면 강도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주여, 사탄이 더 이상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사탄의 종으로 살 수 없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셨사오니 아버지 예수님만 모시고 아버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고난주간을 아버지 정말 그냥 지나가지 않게 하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쁨인지 정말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기억하며 오늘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예수님을 자랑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